아, 오늘은 어, 물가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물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트럼프의 관세 전쟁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관세 전쟁의 이면에는 어, 재집, 재집권을 노리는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의 어떤 디폴트 상황까지 몰고 갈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그런 시나리오도 사실은 동시에 월가를 좀 돌아다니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뭐 이것들이 되게 보편적으로 사실 믿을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개연성이 좀 낮은 편인 것 같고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어, 관세 때문에 물가 문제는 모두 우려하는 그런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물가로 인해서 국채 가격이 여태까지 나빴던 것은 이미 저희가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에 실질적으로 최근에 우려가 더해지고 있는 것은 주식에도 이 금리가 생각보다 빨리 인하되지 않으니까 가격 부담을 느끼게 돼서 결국은 주식에도 금리, 채권에도 당연히 금리의 임팩트가 가장 중요한 지금 시기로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금리의 키를 쥐고 있는 것은 물가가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현재 물가가 이전 물가와 뭐가 다른 건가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주로 뉴스를 보시게 되면 이 퍼센트대 거의 삼 퍼센트를 하회하는 수준의 물가인데 그게 뭐가 문제냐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요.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사 년 작년 연말만 하더라도 어, 이런 이제 데이터를 보는 이제 연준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렇게 높은 금리를 유지하게 되면 어쩌면 디플레까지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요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요게 보게 되면 이렇게 이 점선으로 보-, 보여지는 것들이 원래는 아, 이렇게 높은 금리를 유지하게 되면 어, 사실, 어, 물가가 오히려 역주행하는, 즉 디플레이션이 발생하는 확률이 되게 높다. 구십 퍼센트 통계적인 확률로 이렇게 이야기가 됐었는데 오히려 지금 이렇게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즉 이 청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미국 내구재 물가지수이고요. 코어 굿즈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런 이제 약간 노랗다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음식료와 에너지를 제외한 필수 소비재의 물가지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라면 현재 높은 금리라면 아야 디플레이션이 발생하는, 즉 경기를 어느 정도 쿨 다운 시킬 수 있는, 냉각시킬 수 있는 그런 물, 그 금리 수준이었는데 이 현재 높은 금리 수준을 가지고도 이렇게 물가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다. 따라서 이것들이 지금 가장 중요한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지금 제일 고민해야 될 부분은 이 내구재화라든지 코어 상품에 해당되는 것들이 구성하고 있는 것들이 피씨이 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씨이 물가는 파월 의장도 얘기를 했고요. 미 연준에서 우리가 금리 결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지표다라고 아예 공식적으로 밝힌, 어, 지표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 높은 금리면 오히려 이제 백을 하회하는, 요 중간점이 백이거든요. 백을 하회하는, 백을 하회하게 되면 디플레이션이고 백을 상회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백을 하회하는 것들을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높은 금리를 유지하면서 오히려 반대로 관세 전쟁과 함께 백을 상회하는 그런 그림에 들어오다 보니까 미 연준이 어 이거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른 그림으로 가는데, 따라서 금리를 내리지 않는 그런 좀, 어, 자본시장에 있어서, 그러니까 주식과 채권 측면에서 되게 반기지 않는 시나리오 방향을 지금, 어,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정책적인 관세 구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단, 어, 트럼프 행정부가 기본 십 퍼센트 관세를 일단 부과를 했고요. 그리고 국가별로 거의 오십사 퍼센트까지 금-, 관세를 부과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더해보게 되면, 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미국의 관세 수입은 약 한 팔백팔십억 달러 수준까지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실효 관세율은 약 한 십여 퍼센트 전후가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 국내 산업, 그러니까 뭐 제조라든지 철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실제 보면 미국 주식시장에서, 어, 사실 뭐 테크 주식들, 아이티 주식들, 빅, 어, 빅세븐, 어, 엠세븐 이런 것들이 되게 주가가 꽤 상승세가 좋았는데 오히려 그보다 이런 류의 주가 상승세가 훨씬 더 두드러졌다라는 것들을 저희가 실제 가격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어떤 이런, 어, 전략적인 어프로치가 성공적인데 문제는 이것들이 이 높은 금리를 계속 부담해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래라면, 어, 소비자 가격 전가율이 이렇게 물가를 올리고 나면, 관세를 올리고 나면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이제 소비자 전가가 돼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최근에, 어, 내구재 가격은 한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가격이 올랐고요. 칠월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서비스 가격은 사실 안정적이었는데 조금만 있으면 한 삼분의 이 정도의 어떤 수입 물가의 어떤 패턴이 서비스 가격에도 전가될 것이다. 그러면 거의 지금 한 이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는 이런 피씨이 물가 지표가 오히려 이 올라가는 차트에서 보이는 것처럼, 어, 조금 한 삼 퍼센트를 상회할 수도 있지 않냐. 그러면 미 연준이 이제 좀 편하게 물, 어, 금리를 내릴 수 있는 그 구간을 벗어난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직관적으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만약에 주식 측면에서는 이제 미국 내수 중에서 이런 이제, 어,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오히려 영향을 이제 좀 긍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어, 부분으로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채권 측면에서는 아직 이런 것들 때문에 금리를 내려주지 못하니까 단기채라든지 이런 쪽으로, 어, 투자를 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저희가 사실은 영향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다음, 어, 저희가 라인을 하나 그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것은 보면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던 어, 어, 현재 진짜로 관세 정책, 관세 전쟁이 불러일으키는 문제를 포함한 방향이고요. 원래 이 높은 금리의 어떤 유지에 따라서 디플레이션이 갈 수 있는 방향은 과거에 이천이십사 년 연말 정도에 예상했던 파란색 라인을 놓고 비교해 보면서 저희가 어, 자산의 어떤 움직임을 짚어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관세 정책은 주식과 채권, commodity, 그러니까 상품 시장에 복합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주식 시장에서는 뭐 소비재, 수입 의존이 큰 거 같은 경우는 일단 빨리 팔아야 되고요. 오히려 국내 제조업이라든지 방위, 그리고 에이아이 중에서도 오히려 이런 어, 이런 이제 어, 그 관세로부터 좀 자유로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주식시장에서도 괜찮은 자산이 될 것 같고, 채권 시장에서 보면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장기물은 당연히 피해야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지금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에서의 어, 가장 적합한 어, 투자 전략이라고 보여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단 불확실성이 확대됐다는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물가 때문에. 그래서 변동성은 증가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글로벌 보복 조치, 그러니까 미국에서 보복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 그걸 당한 최근에 인도 같은 케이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불확실성을 증가시키고 있는 부분은 확실하다. 그리고 소비재랑 수입에 꽤, 꽤, 꽤 의존하고 있는 뭐 유통, 자동차, 가전과 같은 섹터들은 아무래도 수요 둔화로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좀 눌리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내 제조업하고 뭐 그 방위 산업들은 여전히 어 좀 긍정적인 가격을 이어나갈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 채권 시장에서 보게 되면 저희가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 물가 우려 때문에 금, 금리 상승 압력이 있어서 그동안 장기채 성과는 되게 부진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경기 둔화 우려 때문에 안전자산 선호가 올라오면서 국채 수요는 사실 이제 기저에서 꽤 올라오고 있는 것이 눈으로 저희 확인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어, 고용지표 등을 통해서 연준이 아, 그러지 물가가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이렇게 경기까지 나빠지게 되면 고용까지 둔화된 거죠. 그런 것들 때문에 아, 우리가 금리를 조금 낮게 가져가야 되나 그런 것들에서 고민이 있어 라고 이제 시장에 사실 이런, 이런 시그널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상품 시장, commodity, 원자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어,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내리거나 이래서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반대편에 있는 실물 자산인 원자재 가격들이 오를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 요인 때문에 금 가격이 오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원자재 가격이 또 다른 것들도 이제 좀 어, 공급망이 재편되면서, 그러니까 관세 전쟁 때문에, 그러니까 차이나와 ex-China 지역, 그러니까 유에스와 ex-유에스 이렇게 이제 구분되는 것처럼 공급망이 지금 재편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세 충격 자체가 원자재 가격의 어떤 어, 글로벌한 되게 자유로운 유통에서 공급망 재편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원재 가격을, 원자재 가격을 좀 밀어서 올릴 가능성도 있겠다. 최근에 보게 되면 철강 가격도 좀 올랐고 알루미늄 가격도 좀 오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제 그 중간에 그레이 존에 있는 이런 이제 오펙 어, 국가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어, 유가는 상대적으로 조금 안정적인 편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관세 정책은 단기적으로 이제 미국 입장에서 그러니까 내수 산업을 보호하고 그리고 관세 수입이라는 것들로 인해서 어, 사실 분명히 긍정적인 요인이 있긴 있겠지만 지금 이미 이제 팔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 소비자 물가 지표가 막 올라온다든지 그리고 글로벌 무역 어, 지표들이 막 이제 망가지고 있는 모습들은 어, 글로벌 자산 시장에 전반적으로 좀 부작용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단기에 봤을 때는 일단 국내 중심의 내수 중심의 산업을 미국 주식을 투자할 때는 좋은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관련돼서 일단 조금 뉴트럴하게, 그러니까 중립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인플레이션에 베팅을 하는 것보다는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좀 영향을 덜 받는 자산들에 대해서 혹은 그리고 신용 위험이 없는 자산들, 그 채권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것은 일단 현재 지금 했을 때는 가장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여기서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어, 이렇게 이제 막 그 관세를 어, 세게 매기는 부분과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또 뭐 그 보면 이제 부재 감세 이런 이슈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관세로 이제 벌어들인 돈보다 오히려 세금을 깎아줘서 오히려 이제 세수가 줄어드는 부분 때문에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 재정적자의 규모를 줄일 수 없게 될 것이고, 재정적자의 규모가 줄일 수 없게 된다고 하게 되면 결국은 국채를 더 발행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디폴트도 발생할 수 있지 않냐라는 이제 그런 흐름으로 흘러가서 결국은 미국 디폴트 이런 이제 이야기까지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단기 물가 레벨이 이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게 되면, 즉 지금 한 이 퍼센트 전후인데요. 여기서 일 퍼센트포인트라도 더 추가적으로 물가가 올라오게 되면 삼 퍼센트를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금리를 내리는 것도 아주 제한적으로 될 것이고, 그리고 금리를 내리지 못하는 이제 불상사까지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대규모 재정적자가 발생을 하게 되고, 대규모 재정적자는 결국은 대규모 채권 발행으로 발생하게 돼서 지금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지금 장기물들의 금리가 생각보다 떨어지지 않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큰 압력으로 어, 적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자연스럽게 이런 관세발 물가가 성장 둔화를 또 사실 이제 가져오게 될 것 같고, 소위 말하는 이제 보편 관세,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누구나 이제 관세를 이제 어, 맞게 되는 이런 보편 관세에다가 그리고 국가별로 어, 또 그 추가 관세를 매기게 되게 되면 전반적으로 차이는 좀 발생할 수 있겠지만 수입 재화의 가격은 미국 입장에서는 전반적으로 다 올라오게 될 것이고, 소비자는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물가 상승, 즉 어, 예를 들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관세를 이제 매겼다라고 하게 되면 어, 가격은 아무래도 한 삼분의 일 정도는 회사가, 삼분의 이 정도는 이제 소비자가 이제 부담해야 될 텐데, 결국은 어, 핵심 재화들이 많이들 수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관세발 물가 상승이 어, 사실 그 더 사실 예상한 것보다 더 높은 폭으로 다가올 수 있겠다. 따라서 어, 모두가 금리 인하를 원하고 있지만 연준 입장에서는 함부로 금리 인하를 할 수 없는 그런 이제 방향으로 가게 될 것 같다. 따라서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장기물 금리가 올라오게 되고 단기물 금리가 어, 연준의 금리 인하의 어떤 그 희망을 반영을 해서 떨어지는 부분인데, 그러면 전형적으로 어, 장기물 금리가 올라가고 단기물 금리가 떨어지면서 그러면 어, 우- 저희가 일반적으로 장기물 금리에 대해서 더 좀 포지티브하게 긍정적으로 보지 않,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이게 채권 투자를 할 때 어, 만기가 길게 되면 금리 인하에 따른 베네핏이, 그러니까 효과가 워낙 크기 때문에 대부분 삼십 년 국채를 많이들 투자하셨을 것 같거든요. 십 년물이나. 그러면 이번에 금리를 오히려 어, 장기물 금리는 떨어지지 않고 단기물 금리만 떨어지는 게 된다고 하게 되면 그동안 생각했던 채권 투자 전략은 확실히 틀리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트는 보시면 어, 저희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십 년 미만의, 그러니까 한 중기물에 해당되는 아이이아이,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duration이 한 오 년 전후 해당되는 애고요. 요 아이에프 같은 경우는 십 년 전후가 해당되는 어, 채권 이티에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티엘티는 아시는 것처럼 삼십 년물의 채권에 해당되는 이티에프거든요. 그러니까 만기 기준으로 보게 되면 티엘티가 제일 길고요. 삼십 년으로, 아이에프는 십 년, 그리고 아이아이는 한 오 년에서 칠 년 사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부분은 이런 것들이 결국은 관세 정책에 따라서 처음에 어, 이 상대적으로 좀 만기가 짧은 친구들은 보게 되면 최근에 이렇게 어, 채권 가격이 많이들 회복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장기물들에 대한 회복이 지금 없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재, 재정 적자가 지금 고착화된다는 것들이 시장에서 제일 우려하는 부분이고, 국채가 추가적으로 공급이 되는데 문제는 장기물 같은 경우는 금리가 떨어지지 않게 되고, 그러니까 계속 채권 발행이 많이 되니까요. 그리고 단기물 같은 경우에서 채권 이제 금리가 오히려 아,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겠구나. 지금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됐으니까 라는 이제 좋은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이제 물가 충격과 동시에 텀 프리미엄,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장기물에 해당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동시에 작용하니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금리가 생각보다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만기가 긴 부분 때문에 장기물 금리가 이 실질금리 상승과 인플레이션 기대 이 두 가지의 합침으로 인해서 훨씬 더 채권 금리가 떨어지지 못하는, 오히려 더 상승을 하게 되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미 지금, 어, 영국 파운드화, 즉 미국 영국 채권의 국채 흐름을 보게 되면 걔는 오 퍼센트를 뚫었습니다. 장기물 금리가. 그 이야기가 이런 이제 미국 국채에도 적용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 후면, 그 뒷면에는 아, 트럼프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냐? 즉 디폴트를 내려고 하는 거 아니냐? 라는 이제 이야기까지 나오게 된 거죠. 따라서 지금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부분은 첫 번째, 저희가 생각하는 것 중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코어 씨피아이, 즉 소비자 물가 지표를 꼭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관세 충격이, 어, 만약에 이제 그 생산자에서만 끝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표를 쥐고 있는 사람들은 소비자 개인이기 때문에. 하지만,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분의 이는 회사가 아닌 소비자한테 보통 전가를 시키기 때문에 곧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부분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더 저희가 유-, 중요한 부분은 관세발 물가 상향이 과연 미 연준이 에프오엠씨, 즉, 어, 통화정책 논의를 할 때에 이, 이야기가 또 언급이 되는지 그 부분을 꼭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리하자면 첫 번째, 일단 어, 이런 관세발 물가의 어떤 상향은 이미 추세적으로 확인이 됐더라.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내가 이것들을 미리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에프오엠씨나 페드의 어떤 기사를 아, 어, 볼 때에 미 연준이 관세발 물가 상승에 대해서 코멘트를 진짜 한 건지, 아니면 그 부분에서 코멘트가 사실은 좀 상대적으로 좀 없거나 되게 라이트하게 가볍게 코멘트가 된 건지, 이 두 가지에 따라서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한 시나리오가 달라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얼마나 그럼 채권 가격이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뭐 디폴트 시나리오도 있고 그리고 관세발 물가 상승 시나리오도 있으니까 이 복잡한 것들이 채권 가격에 어떻게 영향을 끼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채권 이티에프에 어떻게 영향을 끼칠지 그 부분을, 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쭉 이제 이런 아이에프나 아이아이, 특히 아이아이 기준으로 최근에 가장 이제 지난 오 년간 보게 되면 거의 이제, 어, 그 채권 가격에서 손실난 부분은 거의 사라졌거든요. 마이너스 한 삼, 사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고요. 아이에프 십 년물도 거의 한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내로 다 줄었습니다. 오 년간 놓고 봤을 때. 왜냐면 이게 오 년 동안 보게 되면, 어, 저희가 거의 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올렸다가 살짝 내리지 않았습니까? 즉, 어, duration 기준으로, 그러니까 만기 기준으로, 어, 십 년물 채권이면 거의 뭐 어, 채권 가격이 한 삼, 사십 퍼센트 빠져야 되거든요. 어, 왜냐면 금리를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올렸으니까 실질적으로 삼십 년물 채권 티엘티에 해당되는 것들은 지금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채권 가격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근데 이 둘은 뭐 오 년물이라든지 십 년물에 해당되는 이 친구 둘은 지금 거의 보합까지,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한 뭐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가 그것들을 다 회복하고 올랐습니다. 즉 채권 투자를 통해서 이런 미국 국채 추-, 투자를 통해서 저점으로부터 뭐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성과가 났으니까 채권 성과가 꽤 잘난 셈인 거죠. 이게 되게 오래된 이야기는 아니고요. 최근 일, 이 년 상간에 일어난 일이 되겠습니다. 즉 미국 국채를 통해서 채권 금리가, 시장 금리가 어느 정도 진정되니까 채권의 성과가 그동안 마이너스 난 것들을 다 회복하고 올라오더라 라는 걸 경험을 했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삼십 년물 채권에 해당된 티엘티의 기대가 컸던 것도 사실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 친구는 거의 올라오지 못하고 있고요. 거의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인가 사십삼 퍼센트 정도 지금 마이너스가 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대부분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전후거든요. 따라서 요 친구가, 그러니까 티엘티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에 해당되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고물가 지표, 즉 디폴트를 진짜 낼 수도 있는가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디폴트를 낸다라고 하게 되면은 한 방에 이런 것들이 올라가서 거의 뭐 웬만한 성장주보다 더 높은 채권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일단 지금 그 아주 그 극단적인 예는 좀 배제한다 하더라도 물가가 과연 여기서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일 차적으로 금리 인하를 해줄 것이냐, 이 차적으로 그럼 금리 인하를 해주는데 과연 경기가 나쁠 것이냐, 이 두 가지의 상황을 따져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요약을 해보면 일단 주식 측면에서는 일단 미국을, 미국 주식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일단 내수 주식, 특히, 어, 수출 관세가 크게 매겨져서, 어, 그 부분 때문에 어, 수혜를 입는 뭐 철강, 기계, 방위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와 상관없는 뭐 에이아이와 생산성에 관련된, 이제 아무래도 인건비가 워낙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주식이 당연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좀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현금 흐름이 괜찮아서 그 현금 흐름을 가지고 내가 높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은 당분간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한국 주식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뭘 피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아무래도 수입이 많은 유통업체나 이런 것들을 피해야 되겠죠. 그리고 아주 높은 valuation, 즉 금리가 생각보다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생각한 것보다 실적이 안 받쳐주거나 아니면 실적과 상관없이 너무 높은 valuation, 그러니까 기업 가치를 어, 기업의 성장성보다 주가가 더 먼저 가버린 경우가 발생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단 매도로 대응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채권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단기 국채가 당분간 되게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이런 단기 국채에 해당되는 부분에 어, 실질 물, 실질 이제 물가인 거죠. 실질 물가, 실질 금리 자체가 높게 형성이 돼 있다가 어, 이게 경기 둔화 때문에 갑자기 금리를 좀 인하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순간 이런 단기 국채보다는 장기 국채로 수급이 확 쏠릴 가능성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TLT 기준으로 거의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넘는 손실에서 이들처럼 마이너스 오에서 십 퍼센트 손실까지 만약 육박한다라고 한다면 이 티엘티가 단기적으로 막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갑자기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포텐셜, 그러니까 사실 잠재적인 확률도 존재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가 좀 다르게 좀 보여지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만약에 이게 물가에 관련된 부분이라서 내가 물가 연동채를 사겠다, 저희는 그거는 좀 애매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경기가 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물가가 올라간다, 트럼프 행정부가 일으킨 이런 관세 전쟁 때문에 물가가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어, 경기가 눌릴 것이기 때문에 물가가 지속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이런 팁스 물가 연동채 측면에서는 사실 그게 메리트가 있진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국채 단기물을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물가 연동채를 사시는 부분에 있어서는 만약에 경기 부진과 금리 인하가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어, 조금 애매한, 어, 포, 포지션이 될 수 있다. 그럴 바에는, 어, 미국 국채 단기물을 사는 게 더 유리하다가 결론이 될 것 같고, 어, 상품 commodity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상업용, 산업용 원자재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이제 관세 전쟁 때문에 가격이 사실 거의 뭐 올라가는 것들이 거의 뭐 기정사실화 됐다. 미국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마진이 좀 올라갈 것이고 마진 올라간 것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것이라서 그런 부분 때문에는 아무래도 산업용 원자재나 이런 것들은 좀 인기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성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 어, 미국 금리 인하로 인해서 달러 가치 하락 때문이라도 좀 좋아지는 부분이 동시에 작용할 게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일단 rebalancing 좀 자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귀찮은 일이지 않습니까? 이 rebalancing이라는 게 내가 주식 비중을 얼마 올라가고 가져가고 채권을 어느 정도 가져가서 내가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되겠다, 이런 사실 이야기인데, 어, 기존 같으면 어, 대부분 이제 성장주라든지 미국 주식에 대해서 뭐 비중을 한 칠, 그리고 혹은 육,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안정적으로 좀 금리가 높게 나오는 미국 단기채 등을 들고 있는 게 여태까지는 되게 좋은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보게 되면, 최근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보게 되면 미국 주가 지수가 거의 오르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미국 채권의 어떤 단기물 자체도 보면은 실질적으로 거기에 적용되는 금리 이외에는 추가적인 성과가 나지 않고 있거든요. 따라서 대부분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 나면 현금을 들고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지금 이제 팔월 이후에 성과의 부진에 대부분 기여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로봇, 저희가 이제 거래소 testbed에, 알에이 testbed에 있는 그 로보어드바이저 엔진 역시도 보면 채권 비중이 생각보다 예전에 비해서 꽤 많이 올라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따라서 그 부분들에서 성과가 좋은 이유를 저희가 리뷰를 해봤더니 일단 좀 어, 예전에 비해서 좀 적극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많이 바꾸고 있더라.
첫 번째, 따라서 주식과 채권의 비중에 있어서 좀 아주 적극적인 뭐 주식 비중을 많이 들고 가는 전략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주식이 좀 올라왔다 싶으면 차익 실현을 좀 많이 해주는 그런 부분으로 조금 이제 로보어드바이저 엔진 좀 움직임이 대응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현금의 비중을 일정 부분 가져가면서 만약에 채권 금리가 갑자기 단기 급등했다라고 한다면 채권의 비중을 확 늘렸다가 그 금리가 또 생각한 것보다 어, 물가가 조금 생각보다 안정되거나 고용지표가 악화됐다. 그러면은 또 채권 가격을 어, 또 타깃으로 해서 채권의 비중을 또 확 늘리는 그런 식으로 조금 민첩하게 대응하는 형태로 패턴이 나타나고 있더라. 따라서 여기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함의는 일단 기존의 어, 자산 배분 어, 루틴에서 조금 벗어나야 된다. 좀, 좀 단기적으로 좀 차익 실현을 좀 자주 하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거는 어, 주식뿐만 아니라 채권에서도 좀 그런 부분을 대응이 좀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될 것 같고, 여기에 더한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어느 정도 현금 부분을 좀, 좀 유지를 하셔라. 그 유지된 현금을 기준으로 어, 주식이건 채권이건 간에 좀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면 오히려 어, 좀 시장의 전반적인 성과는 나고 있지 않지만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과를 조금씩이라도 쌓아갈 수 있다. 하지만 예전처럼 무조건 단기채만 들고 있는 것들도 아마 성과 부진의 큰 요인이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어, 단기채 자체가 어, 한국에 있는 국채보다는 훨씬 더 미국 단기채가 성과가 좋지만 높은 금리니까요. 하지만 그런 부분보다는 오히려 최근에 경기 둔화되는, 그러니까 고용지표가 악화되는, 그리고 물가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예상보다 조금 너무 우려가 되지 않아서 금리 인하 확률을 높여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미국 장기채 어, 성과가 상당히 좋게 나타나는 부분도 놓치지 말아야 된다. 따라서 저희는 이렇게 자산 배분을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물가 관련된 얘기는 저희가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서 계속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